가볍다 네? 세윤 알래스카 여유를 입고 웃는다 아무 이유도 없이 광고니까 대충 가볍게 어 미안해요 아 지금 너무 진지했다 아 영화 찍는 것도 아니요 이해했어요 그럼 이렇게 할까요? 제가 포렌 쪽이랑 10분 내로 기획안을 수정해볼게요 그동안에 오랜만이다 나같이 뒤스린 광대랑 말통하는 사람 나랑 닮은 사람 되게 진지한 분이네, 유세윤 씨. 아, 그쵸제 생각엔 6번 샷과 7번 샷 사이에 옷을 입는 이유를 하나 더. 언제까지 갈까? 그 진지야. 왜래요 어떻게 려 봐요. 저래. 어세윤 씨. <laughs> <laughs> 괜찮아. 가네 땀을 좀 많이 흘리는데요? 안에 천연 소재라 덥뜨거운 우네오까지 있잖아 땀 나고도 남지 세윤 씨 멈추세요 광고주님이십니다 손 빼주시고 똑바로 서시고 세윤 씨 깃털처럼 가벼워지셨네요 그게 바로 알래스칼 <laughs> 예상보다 그게... 더 가볍잖아. 예상? 당신들 뭐야? 무슨 예상? 말해 0.65. 알래스카 여단의 무게야. 거짓말. 패딩이 어떻게? 우리도 믿기 힘들었지. 가디건보다 가벼운 패딩. 자랑스러웠어. 기분 좋게 그 옷을 처음 갈친 순간. 우리 모두 발견한 거야. 우리 내면에 잠다 있던 가벼움 그리고 뜨거움. 그렇게 가벼운 걸 알면서 출시한 거야? 저렇게 될줄 알면서도? 우리 업 종사자니까. 꿈꿔왔던 완벽한 세상에서 가장 가볍고 따뜻한 패딩이니까. 어디가? 광고 찍으러 간다. <웃음> <웃음> 정신 차리세요 세윤 씨. 정신 정신 좀 차리세요. 여사장이어 어, 말이 통하니 이 세상 가벼움이 아닌데. <laughs> 정신 차리세요, 세윤 씨. <심씨>. 아니 약간 진지하셨잖아요. 나같이 뒤틀린 관계라는 말투하는 사람 닮은 사람. 말이 통하니 이 세상 가벼움이, 세상 가벼움이 아닌데. 우리 내년에 잠들어있던 가벼움. 나랑 나랑 닮은 사람인 사람. 정신 차렸습니다. 이름1님 <laughs> 극강의 가벼움과 땀나는 뜨거움 포 o r e m a l 스타 c